분사가 아닌 게 감지덕지예요. 칠 초 없어요. 큰 집 아오지요. 큰 집 라인에 세 개 보인다. 어, 이, 이거 뭐더라? 처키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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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키. 처키 짝집 두근거려요.
음, 개 싫어.
그 능력 썼어요.
응?
확인.
아까
아닌가? 능력 아직 안 썼다.
아직 안 쓴 발소리 안 들려.
아 뭐야.
아이고.
아 개싸가지 없는 녀석.
이제 들린다.
돼지 있어요 돼지.
돼지 확인.
능력 썼다. 돼지 처키? 돼지 애드온일까 돼지일까?
능력으로 아마 능력이면 에드워.
그 면도칼에 돼지 있고 돼지 퍽인.
그냥 돼지 같 그냥 돼지 같
오케이, 그냥 돼지 오케이.
그냥 돼지를 끈다고?
아, 중앙 정중앙 발전기 일 인용 발전기야. 개극혐이야. 데자뷰로 돌려.
나는 언덕 거 돌려야 돼.
딴 데 감 딴 데 감.
나는 열한 시.
어플 어플.
어, 에이다로 온다. 에이다 어그로 아님. 큰 집 두근거림.
응.
능력슴. 어, 창문 창틀 넘었음. 큰 집 창틀 넘었음. 에이다 어그로임.
확인.
이야.
누를 것 같은데?
어, 영원히 놀자. 영원히 놀자.
이게 뭐였지?
같이 놀자. 같이 놀자. 불, 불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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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토.
아, 확인.
근데 에이다 안 쫓, 아니 쫓아. 에이다 쫓아. 너 꺾으면 신이다. 탱프로 졸라 달려.
큰집 불토예요?
아, 몰라요. 불토 못 봤어요.
그냥 같이 놀자가 무슨 것 같아.
불토 찾았어.
이게 무슨 일 다 없지?
꺾으면 너 신이라고.
그러고 보니까 명수 씨는 요즘 안 보이네.
다 잡았어. 중앙 거 잡아야겠구나.
나 중앙 일 인용 발전기 잡았어.
일인용이 뭐야? 그니까
와, 나 판자 내릴걸. 나 욕심 부렸다.
근데 김마셀 선발 어그로야.
고마워요. 돌려줘서 고마워.
선발 어그로에다가 일 불토까지였어.
나이스. 저 걸려요, 걸려요.
어? 영친.
영친. 영친, 영, 같이 놀자. 두 개 나왔다. 일단 다친 사람 조심해야 되고, 갈고리 주변 두근거려요. 사라졌어.
나 근처야.
발전기 돌리는 사람이 제일 가까워.
일로 오는데? 발전기, 중앙 발전기.
뿌, 뿌짱님이 뛰어와야 돼.
발전기 차고, 등감 없고. 나 봤나? 못 봤나? 아, 나 봤어. 나 어그로 짝집 쪽으로 갈게요.
오케이.
네.
내가 이어잡을.
저거 중앙 일, 일, 일인용 발전기라 버려도 됨.
아야.
큰 집 안에 하나랑 큰, 아,
근데 많이 돌리,
얘 나 어플.
어, 나 tunneling 온다.
큰집 가는 듯?
어, tunneling 온다.
편집 간 거 같아.
능력 썼다.
아집종으로 빨리빨리 돌려.
꽃짝이 어디 돌리는 중?
이거 일 인용
아, 오케이.
아집종으로 돌려버려요.
우리 셋 다 정비할까요?
오케이.
그러면 고고.
아, 말렘님 구구구나.
어, 거기 있다, 말레 쪽.
No, 일 인 발전기.
뭐야? 나 쫓아오는 중?
오케이.
아니야, 나 어그로 풀렸어. 발전기 깠어.
얘 능숙한 척 하나, 혹시?
그럴 수도 있겠다.
아,
포기 하나가 그럼 뭐지?
근데 영신이 초록 색깔이었거든?
축구법?
영, 오케이. 진짜 능숙한 적이다.
아니, 왜 하필 초록색을 들고 하는 거야?
그냥 능숙한 건 깨고 싶고, 방금 뭐가 터졌는데? 알림이.
일 인 발전기?
오, 근데 안 쫓아와.
응, 일 인 발전기 별로 차.
중앙에 일 인 발전기랑 큰 집에 두 개 이렇게 발전기 세 개 있어요.
오케이. 얘 지금 한 시 쪽 간다, 발전기. 망고가 한 시 쪽 돌리던 건가?
네, 맞아요.
능력 썼다.
오케이. 어, 됐어.
아, 좋아.
이제 저쪽에 미련 없.
그러면은 짝집, 짝집 라인 돌리면 되겠다. 중앙 들어가서.
나 근데 후레쉬 써야 되는데? 퉁퉁이가 후레쉬를 어디다 써야 되는 거야?
짝집 라인 하나랑 큰 집에 두 개 있어요, 발전기.
네.
뭐야, 갑자기 일로 와.
나도 짝집 라인 거 돌리러 왔어.
갑자기 역으로 튀었어.
저거 어그로 중.
저도.
아, 어그로 아니?
괜찮아. 짝집 라인 개멀어.
문도 여기 있어.
짝집 라인으로 왔어요, 얘.
확인.
음, 다시 큰 집 가는 중 저는. 어,
어어, 처키야. 능숙한 처키 처키야.
어, 겁나기네.
어.
혹시 모르니까 구구할까?
걸림.
아, 맞다. 영친이지? 그지 같은 거.
토끼님 뭐 칼찌 있어요?
얘, 큰, 아니요? 제가, 제가. 큰 집으로 가요. 그냥, 그냥 돌리셔도 될 듯?
오케이.
한 방 있으면 어떡해.
몰라. 아니야, 아니야. 아니, 능숙한이야, 능숙한.
능숙한 한 방의 수도.
<laughs> 개웃겨.
<laughs>
능숙한 한방 처키.
이거 문이 다 짝집 라인에 있다.
아, 얘 둥, 얘 능숙한 척 하네라고 생각했지만, 거기 라스트 퍽이 하나 더
응, 응.
저 어글로.
있으면
내가 뽑은.
어,
여기 발전기 돌아간 데 다 열었음.
다시 간다.
구구임, 출구.
갈고리로.
한 방 아니고.
응, 뽀짝이한테 오고 나한테 오고. 어, 이거 왼쪽으로 가야지 문이 있어.
어, 왼쪽임, 왼쪽. Why are you running? 오, 오,
어, 이거 나 괜찮을까?
어!
오!
오,
어, 난
오.
오!
아무것도 없어. 다들 나가. 나 짝집 깨고.
나 빨리 나가, 그럼.
오케이, 짝짓 깨고 빨리 나가.
제가 없어.
나 나가.
<laughs>
<laughs> 난 개뿔도 없었단 말이야.
아닌데? 능숙한 아닌데?
아니야? <laughs>
능숙한이 아니라고?
<laughs>
어떻게,
어머.
까마귀.
어떻게 그럴 수 있어?
<laughs>
아, 맞다. 돼지 있는데 무슨 능숙한이야.
아, 맞아, 맞아.
짜증나.
돼지였네.
맞네.
그러네.
심지어 돼지가 제일 먼저 나오지 않았어?
맞아.
그러네.
개웃겨.
까맣게 잊었어.
다, 다 까먹은 게 너무 웃겨.
근데 한, 하나가 까마귀 퍽이어서 다행이다. 한 방이 아니었어.
한국인인 것 같아.
응, 주성씨, 보성.